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보시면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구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저는 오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귀족 가문이나 큰 부잣집이나 화려한 저택이나 왕궁에서 태어나지 아니하시고 목수의 아들로서 그리고 가난한 집안의 아들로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는 화려한 예루살렘 수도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베들레헴이라는 조그만 마을에서 태어났으며 그는 자라기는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 하면 나사렛 예수라고 합니다. 나사렛이라 하면 무슨 화려한 동네인 것 같지만은 그곳에 보면 참으로 달동네 중에 달동네입니다. 사람들이 그 개천과 같은 곳에서 어떻게 용이 날 수가 있느냐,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말과 같은 곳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배움이 없는 사람들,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들이 살았던 동네가 나사렛입니다. 그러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의 외모의 모습은 어떻게 오셨을까요? 오늘 앞부분 이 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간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주님의 그 모습을 표현하는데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그 주님의 그 모습 속에서 사람들에게 흠모할 만한 그리고 매력적인 그런 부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주님께서 화려한 궁전에서 그리고 잘생긴 외모로서 또 훈출한 그런 풍채를 가지고 태어나셔서 화려하게 사셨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소경 바디매오 같은 사람이 주님을 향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주님을 향하여 손짓을 하며 도와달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인생은 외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외모에 자신감이 없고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는 분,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은 외모에 잘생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가장 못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인생은 잘나고 풍채가 좋은 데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가장 못난 모습으로, 가장 외로운 모습으로 마른 땅에 나온 뿌리와 같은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외모의 그런 매력적인 부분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을 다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인생은 우리의 외모와 풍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을 받느냐, 여기에 인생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을 하고 오신 주님을 어떻게 대우했나요? 그들이 두 손 들고 환영했나요? 그렇지를 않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대요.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멸시를 받으니까 자연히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사람들이 주님을 보고 그렇게 멸시를 했대요. 마치 사람들이 그 당시에 예수님을 멸시하고 그들의 얼굴을 뱉는, 그들의 얼굴을 가리우는 그 모습은 마치 문둥병자를 보았을 때 사람들이 대하는 그 태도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로 그러한 대우를 받아야 하실 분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기 땅에 와서 자기 백성들에게 그런 무시와 그런 인격적인 멸시와 그런 대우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러한 인격적인 무시와 멸시를 당했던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 그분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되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멸시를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극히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낮고 낮은 이 땅 자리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를 위하여 당하셨던 그분의 수모와 그분의 멸시가 이러하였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모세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천사백 년 전에 살았, 천사백 년 전에 살았지만은 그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당하는 그 능욕과 그 아픔을 애굽에 있는 모든 보화보다도 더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를 섬기는 우리의 작은 정성이라 하더라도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도 귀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행하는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은 그 작은 것이라 하더라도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보화보다도 귀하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은 가장 천한 모습으로 오시면서 사람들에게 그런 대우를 받으셨으나 그가 우리를 구원하셨던 구원의 방법은 어떤 방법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허물 때문이요. 그가 찔림으로 그렇게 되었대요. 가시관으로 면류관으로 예수님의 머리를 그렇게 크게 찔렸습니다. 그가, 그가 상함으로 우리의 죄악을 때문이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방법은 그가 찔림으로, 그가 상함으로, 그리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사형 선고를 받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은 참으로 인간으로서는 겪기 힘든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은 왜 이런 어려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어렵게 만들어 주시고 평강과 희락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가장 어렵고 힘든 방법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했는데, 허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대에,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허물이라 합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목표에 달하지를 못하고 옆으로 빗나갈 때는 그것은 죄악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위하여 주님께서 그런 천대를 받으시고 그런 멸시를 받으시고 마침내 주님께서는 사형 선고를 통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왜 징계를 받아야 했나요? 그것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내 인생, 내 가정, 내 민족, 내 교회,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어려운 고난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는 편한 길을 통해서 쉽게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땀과 핏방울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편안하게 믿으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을 믿어도 우리가 바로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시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왜 그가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사람들은 그를 어떻게 대했는가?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렇게 싫어버린 바 되었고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받고 그런 고통과 아픔을 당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결국은 저와 여러분들을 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의롭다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여러분 얼마나 불평과 불만 속에 살아가나요? 불평과 불만은 우리의 인생을 어두운 그림자로 몰아넣는 주 범인이 되기도 합니다. 어느 술 주정꾼의 두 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큰 아들은 자라나서 아버지처럼 그대로 술 주정꾼이 되었고 작은 아들은 목사가 되었대요. 그래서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아버지를 따라 술 주정꾼이 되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거야 당연하지요. 아버지가 그러하니 자식이 그럴 수밖에요. 작은 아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목사가 되었느냐라고 물어보니 아버지가 그러한 모습을 보고 나는 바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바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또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신앙과 믿음으로 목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은 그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에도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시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그것을 볼 때 불평과 불만으로 원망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저 애굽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해야 한다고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원망과 불평 속에 살아갔던 여러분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그 열 명을 그날에 하나님이 치셔서 다 죽이셨어요. 그 원망과 불평을 따라다니는 그 말을 믿고 따라갔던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광야에서 다 떼죽음을 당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그들은 다 멸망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는 원망과 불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그만 주저앉지 마시고 원망과 불평으로 우리의 입술을 털어내지 마시고 기도하며 인내하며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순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의 의지로 나의 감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이 감사는 모든 환경을 감사로 만드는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불평과 원망을 멀리하시고 늘 감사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불평과 원망을 하신다면 우리 주님만큼 그렇게 하실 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끝까지 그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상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하고 싶은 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인내하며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교회 일을 열심히 잘 해놓고 입으로 다 뱉어, 뱉어버리시는 분이 있어요. 교회 열심히 출석해놓고서는 시간을 허비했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십일조 헌금, 감사 헌금을 잘 해놓고 물질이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은 이러한 방법으로 주님의 사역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러한 방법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를 사역하셨는데 그분의 사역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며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분의 사역의 모든 결과가 씨를 보게 되었대요. 여러분, 어떤 씨를 말하는가요? 열매가 아니라 씨입니다. 주님이 고난을 당하던 그 현장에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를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평생에 주님과의 만남의 그 시간, 주님이 당하시는 그 고난의 현장에서 보았던 그 주님을 영원히 잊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나가서 주님이 행하셨던 그 일, 한 번 외칠 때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돌아오게 하는 복음의 능력의 씨앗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러한 고통과 아픔을 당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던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으로 삼으려고, 우리를 구원의 씨앗으로 삼으려고, 우리를 축복의 씨앗으로 삼으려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러한 모든 사역의 결과를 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나요? 그런 주님을 사람들은 어떻게 대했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어떤 자세로 끝까지 인내하셨나요? 주님의 이루었던 그 사역의 결과가 무엇이었던가요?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복음의 씨앗으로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려는 원동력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 넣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성전 예배를 그리워하면서 성전 예배가 오픈되는 그날을 하루속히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와 저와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참으로 많은 사람들의 눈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록 오셨으며, 사람들은 그를 보기에 참으로 멸시와 천대를 그에게 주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인내를 이루며 구원을 완성하셨던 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씨앗이 되게 하려고, 생명의 씨앗이 되게 하려고, 축복의 씨앗이 되게 하려고 하셨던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세상 끝날까지 주님 앞에 헌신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남부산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함을 갖게 하시고 건강으로 건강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물러가도록 하나님 이 땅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